넷플릭스 영화 kpop 데몬 헌터스의 인기에 힘입어서 K-콘텐츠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. 박물관의 기념품, 이른바 뮷즈는 없어서 못 사는 인기 상품으로 급부상했습니다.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
반가사유상은 굳이 사진가의 시선을 떠나서라도 아주 훌륭한 유물인 걸로 생각이 됩니다.
헌터를 무너뜨릴 수 있어요. 이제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.
예, 저도 좋아하는 장소이긴 한데 바로 국립중앙박물관 이야기입니다. 최근에는 뭐 오픈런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?
일단 이 국립중앙박물관이 그 자리에 지금 용산에 그러니까 개관한 게 이천오 년이에요.
예.
그렇다고 하면 이십 년 됐잖아요. 이십 년 동안 개관 문을 열자마자 오픈런이 벌어지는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.
아.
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앞서 그 화면에 나왔습니다만 kpop 아, 데몬 헌터스라는 음. 애니메이션의 열풍이 가장 결정적이고요. 사실 이 지금 매장 직원들의 말에 의하면 이, 이 아, 케데헌이라고 그러죠. 이 케데헌의 이 개봉 이후에 아, 이 손님들이 한 두세 배 정도 더 늘었다고 그래요. 아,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 문이 열리면 일단 이 매장에 와서 쇼핑을 하고 그다음 관람을 하는 선 쇼핑 후 관람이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았고요.
예.
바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몰림에 따라서 지금 박물관 측에서는 가급적이면 주말은 피하시고 평일 또는 수요일 날 야간에 이 지금 또 이게 연장 운영을 하니까 이 시간을 많이 애용해 달라는 당부를 했습니다.
아. 예. 그 전 세계적으로 뭐 박물관을 꼽으라고 하면 뭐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 또 대영 박물관 등이 굉장히 지명도가 있습니다만 관람객 수만 놓고 봤을 때 이 국립중앙박물관도 절대 빠지지 않는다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영국의 아트 뉴스페이퍼라는 매체가 있는데 거기에서 조사한 걸 발표를 했거든요.
음.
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연간 관람객이 세계에서 제일 많은 박물관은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입니다.
예.
여기가 팔백칠십삼만 명, 이 위가 바티칸 박물관 육백팔십이만 명, 삼 위가 대영 박물관 육백사십칠만 명 이런 식인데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이 팔 위, 삼백칠십팔만 명 이렇게 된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세계 십 대 그러니까 그 관람객 수로 따졌을 때 십 대 박물관 중에 하나가 됐다는 건데 굉장히 놀라운 거죠. 왜냐하면 저기서 높은 순위에 올라가는 박물관들은 다 과거 제국이었던 나라들이, 일 세기 제국이었던 나라들이거든요.
아.
여기저기서 약탈해서 뭐 온갖 것들을 쌓아놓고 있으니까 관람객들이 많이 가는 건데 우리나라 식민지 출신인데 저 십 대 박물관 안에 끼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운 것이고, 여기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지금 삼백칠십팔만 명이라고 나왔는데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백만 관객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. 올해 그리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로 인해서 지금 오픈런이 일어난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의 순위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는데, 지금 유홍준 관장에 따르면 소장품 사십사만 점, 면적 사만여 평, 이 물리적인 규모로 따졌을 때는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이 세계 육 위 정도 규모가 된다, 이렇게 전하기도 했습니다.
아. 예. 비단 그러니까 뮷즈, 이 박물관 판매 상품을 구하러 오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 박물관을 관람하고 난 이후에 아, 여기 보러 다시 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다고요.
예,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이 꽤 괜찮다는 겁니다. 국제적인 기준으로 봐도. 산 매체에서 독일 관람객의 뭐 인터뷰 기사를 소개했는데 거기서 보면 그 독일인이 자기가 유럽 전역의 박물관 전시관 다 다녀봤지만 이 정도면은 손에 꼽을 수준이다.
예.
입장료가 무료인데 이 정도 수준의 박물관은 유럽에도 많지 않은 것 같다.
음.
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도 했고, 그리고 또 그 안에 이제 유물도 많이 보지만 그 안에 풍경 속에서 인증샷도 많이 찍는다고 합니다. 외국인들 사이에서 유행한다는 거예요. 그 안에 남산타워가 딱 보이는 계단 그 지점이 있는데 거기서 인증샷 찍으려고 뭐 줄을 선다고 하고, 뭐 전통 정자가 있는 공원이라든가 그런 것도 인기가 끌면서 그 머니투데이에서 관람객들을 상대로 조사를 했더니 이 국중박에 다시 방문할 의향이 있는지라고 물어보니까 구십이 퍼센트의 관람객이 그렇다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.
아, 예. 음. 예. 그 역시나 많은 분들이 이 박물관의 뮷즈, 그러니까 박물관 판매 상품을 사러 오십니다. 특히나 인기 있는 상품이 따로 있다고요.
예, 인기 있는 상품이 좀 여러 개가 등장하고 있는데 살 수가 없을 지경이라고 합니다.
아.
일단 대표적으로 취객 선비 변색잔이라는 게 있거든요.
아, 예.
그러니까 술을, 찬술을 따랐을 때 얼굴색이 변하는 미, 그 민화를 이제 그 모티브로 해서 그런 잔이 있는데, 그리고 또 키보드 캡도 있고 반가사유상 미니어처, 까치호랑이 배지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 지금 살 수가 없습니다.
아, 예. 음.
돈이 있어도 살 수가 없을 정도로 다 이제 그 품절이 된 상황이고, 이게 이렇게 품절이 되는 것은 완전히 대량 공급이 안 되기 때문인데, 대량 공급이 안 되는 이유가 백 퍼센트 국내 중소업체 제작입니다. 왜냐하면 그 상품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서.
아.
이게 또 여기저기서 막 대량 구매, 어, 발주를 하다 보면 품질이 유지가 안 될 수도 있는데, 간혹 가다가 이런 기념 상품들이 품질이 떨어져서 빈축을 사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
네.
근데 국립중앙박물관은 확실하게 품질을 유지한다. 그걸 위해서 백 퍼센트 국내 중소업체 제작을 하다 보니까 양이 제한이 돼 있어서 그렇다 보니까 계속해서 품절될 상태인데, 계속해서 또 새로운 상품들을 기획해 나가고 있거든요.
음.
엠지세대의 그 취향에 맞는 것들을 공모전을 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이 굿즈의 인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앞서도 잠깐 짚어주셨는데 사실 전 세계 유명한 박물관을 가더라도 그 기념품이 상당히 조악한 수준이 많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뭐 열쇠고리라든가 뭐 이런 것에 국한이 되고 대부분이 또 중국산인 경우도 많습니다.
네.
그런데 이 중앙박물관에 가보면 너무나 갖고 싶은 상품들이 실제로 많더라고요. 이게 비결이 좀 있을까요?
아무래도 그러니까 각고의 직원들의 그러니까 노력에 따른 음. 결과라는 겁니다. 사실 뭐 저도 그러니까 국립중앙박물관을 자주 갔던 편인데 최초 맨 처음 갔을 때만 하더라도 별로 살 게 없었거든요.
예.
근데 최근에 제가 가장 눈독을 들이는 것이 바로 반가사유상 미니어처입니다. 저도 상당히 탐을 내는 것인데 이것이 어떻게 탄생됐느냐는 아마 이 지금 직원들을 상대로 해서요. 학예, 학예사들을 상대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다고 그래요.
예.
우리 박물관에서 상품을 만들면 뭐가 좋을 것인가 의견을 물어봤더만 이 반가사유상을 한번 만들어 보자.
음.
그래서 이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갖고 사 년 동안 치밀한 그러니까 이 노력 끝에 이 만들어냈는데 뭐 예를 들면 웃음이라든지 옷, 옷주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정말 실물과 비슷하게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던 것이죠.
예.
그런 것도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 지금 고려청자 에어팟이라고 했어요.
아.
고려청자의 색깔이 소위 말해서 아주 이게 옅은 이 푸른 색깔이 나잖아요. 소위 말하는 민트색이 나오는데 이 민트색을 구현하려고 하면 백 번 정도의 실험을 했다고 그래요.
아.
상당히 그러니까 많은 지난한 작업 끝에 이 상품이 만들어진 것이고요. 그리고 이 박물관 자체의 직원들만의 아이디어로만 한계가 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민간과 개인을 상대로 해서 공모전을 지금 연다고 그래요. 그래서 정기적으로 공모전을 열면 이 상당히 여기에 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나 이 지금 개인들이 이 그 이걸 여러 아이디어를 내는데 그 중에 채택된 것이 앞서 이야기했던 취객이 이 술잔에 <laughs> 그, 그 이게 술잔에 물, 술이 들어가면 거기 지금 김홍도 그림에 나오는 그 이 지금 선비의 얼굴이 붉은색으로 변하는 이 잔도 그 아이디어에서, 음.
예.
그러니까 이 공모전에서 채택된 아이디어라고 하니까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이 박물관 측에서 신선한 발상, 그리고 확실한 기획, 그리고 이 또 이 여기에 관심이 많은 개인과 기업들의 참여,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져서 우리나라의 박물관의 상품이 몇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성과를 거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방탄소년단의 알엠씨도 구하고 싶었던 물건이 있는데 못 구할 정도로 상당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. 실제로 매출액도 많이 늘었다고요.
예, 요즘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데 그 방탄사, 어, 방탄소년단의 알엠씨가 그 반가사유상 미니어처를 살려고 갔다가 마음에 드는 색깔이 없어서 못 샀다고 뭐 그 얘기가 유명합니다.
예.
근데 최근에 막 엄청난 인기가 터지면서 이른바 오픈런, 사람들이 아침에 줄을 서는 상황까지 되면서 특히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나왔던 그 까치 호랑이 그 배지, 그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
아. 음.
올해 예약 판매 다 완판돼서 끝났습니다. 십 차까지 다 끝나서 올해는 더 이상 살래야 살 수가 없는, 돈을 줘도 못 사는 상황이 됐고, 내년 일월 달에, 일월 달에야 뭐 판매가 다시 시작된다고 하는데 그때는 돈 주면 살 수 있을지 그것도 <laughs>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온라인몰의 일일 방문객이 육십만 명을 돌파했고 올해 상반기 매출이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.
아.
전년 동기 대비. 근데 이게 그러면 올해 케이팝 데몬 헌터스 때문에 이렇게 늘어난 거냐라고 봤을 때는 꼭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.
아. 예.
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그때 이미 그, 그, 이 뮷즈, 이른바 그 뮷즈 매출이 사십이 퍼센트 올랐었다고 합니다. 올해보다 작년에 더 오른 거예요. 그러니까 꼭 케이팝 데몬 헌터스 아니라도 이미 우리의 어떤 전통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면서 상승하는 추세였다. 근데 이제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완전히 울고 싶은데 뺨 때려준 격으로 더 강하게 이를 키워준 것 같은데, 그러면서 이른바 그 뮷즈의 연간 매출이 이백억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일부에서는 그 중고시장 같은 데서 이걸 웃돈을 주고 사겠다는 그런 사람들까지 나타나고 있는데, 이렇게 몇백억 대의 매출이 나타나다 보니까 이 뮷즈 매출이 국립중앙박물관의 운영이라든가 유물 보존이라든가 전시 이런 데 상당히 중요한 몫으로 앞으로 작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열기는 식을 줄을 모르고 있습니다. 가히 신드롬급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데요. 저 멀리 미국 시카고에서 열린 무대에서도 케데헌 오에스티 떼창이 흘러나왔다고 합니다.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. 예, 이 골든이라는 곡이었던 것 같은데 그 이 노래에도 한국어 가사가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떼창 중에도 한국어 가사 부분에선 다소 좀 조용해지는 느낌인데 그만큼 외국인들이 많이 이걸 즐기고 있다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.
그러니까 저 자리가 미국의 양대 음악 페스티벌 중에 하나인 롤라팔루자 공연장이거든요. 다 미국인들이, 대부분이 미국인들이 저 자리에 있는 것이고, 저기에 케이팝 여가수 최초로 그 트와이스가 헤드라이너로 공연에 선 겁니다.
예. 아.
헤드라이너라는 것은 그날 공연의 간판으로, 저 롤라팔루자에서 헤드라이너 설, 설 정도 되면 top 팝스타만 할 수 있는 거거든요.
음.
거기에 이제 섰는데 완전히 이제 매진이 돼서 몇만 명 앞에서 그 저 자리에 공연을 한 건데 또 트와이스가 요번에 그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극중에 헌트릭스가 기존의 그룹을 꺾고 일 위로 올라가거든요.
아.
그 꺾인 그룹이 트와이스거든요. 거기 트와이스라고 자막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영화 속에서도 부각이 된 팀이고 이 영화 오에스티 노래 중에 한 곡을 트와이스가 직접 불렀거든요.
음.
그 노래를 요번에 트와이스가 롤라팔루자 현장에서 직접 부른 겁니다. 그런데 트와이스 공연 말미에 방금 보신 것처럼 드론쇼가 펼쳐지면서 이제 케이팝 데몬 헌터스 노래 주제가가 흘러나왔는데 그게 트와이스 측에서 준비한 게 아니라 넷플릭스에서 그 드론쇼를 준비해줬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혼문 is sealed 막 이렇게 혼문은 완성되었다 막 이런 식으로 밤하늘에 띄웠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, 한국 가수와 공연하는데 넷플릭스가 축하 드론쇼를 해줄 정도가 됐구나. 넷플릭스가 지금 세계 최대 영상 플랫폼이고 미국 플랫폼인데 한국 가수한테 축하를 해줄 정도로 그 정도로 한국 가수가 엄청나게 이제 위상이 된 것이고 그 현장에서 미국인들이 그 케이팝 데몬 헌터스 노래가 나왔을 때 아무도 막 그 가만히 있지 않고 다 따라 불렀다는 게 아, 이 정도로 미국에서도 폭발적인 인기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.
예, 그 앞서 나온 이 혼문이라는 단어가 사실 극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인간계와 영계를 연결하는 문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영적인 에너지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결계 같은 이미지인데 실제로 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오에스티들이 어, 세계 차트를 석권을 하면서 그야말로 혼문이 완성됐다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어요.
그렇죠. 그러니까 혼문이 악귀들을 내리 누르는 그 결계인데 그게 그 가수들의 노래를 통해서 노래가 인기를 끌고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면 그 감동의 에너지가 혼문이 된다라는 설정이거든요.
음. 예.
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주제가 골든이 세계 곳곳에서 일 위를 해야 혼문이 완성된다 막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지금 세계 양대 팝 차트인 영국과 미국의 팝 싱글 차트에 다 일 위에 올랐거든요.
음. 아.
그 빌보드 핫백 싱글 차트에서도 일 위를 했고 그래서 지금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영미에서 모두 혼문이 완성됐다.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빌보드 차트에서는 진입 칠 주 만에 일 위를 했는데 케이팝 여가수 최초로 일 위를 한 겁니다. 기존의 남자 가수는 이제 방탄소년단이 일 위를 했었는데 요번에 그 헌트릭스 가상이긴 하지만 그 케이팝 여가수가 최초로 여성, 여성 중에서는 일 위를 하면서 남녀 케이팝 가수가 모두 빌보드 차트를 석권하게 된 것이고 이게 오에스티 주제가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
음.
매우 드문 일이거든요. 요번에 일 위까지 하면서 일 위대로 가면 올 요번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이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어, 거의 상을 받지 않겠느냐. 그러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작곡하고 부른 이재 씨가 아카데미 시상식에 나오지 않겠느냐.
예.
그럼 이재 씨의 데뷔 무대가 <laughs> 아카데미 시상식이 되지 않겠느냐.
그러겠네요.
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차재원 교수님, 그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될 것 같은데요.
예, 맞습니다.
실제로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국무회에서 지적을 하긴 했습니다만 K 콘텐츠 육성을 위한 어, 종합 지원책을 마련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새 정부의 국정 비전을 그 결었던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요, 지금 K 콘텐츠를 국가 전략 산업화로 추진을 해서 K컬쳐 시장을 삼백조 원 규모로 확장시키겠다고 이야기를 했고요. 아울러서 이 지금 문체부를 중심으로 해서는 문화산업 수출을 오십조 원으로 늘리겠다는 목표하에서 세계 속의 K컬처를 확산시켜 나가겠다고 음. 이야기를 지금 다짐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. 아울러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 K 콘텐츠의 어, 이 기반의 확대를 통해서 한국이 말 그대로 문화 강국으로서의 글로벌 소프트 파워 빅 파이브로 도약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밝히면서 여기에 대한 강한 실천 의지를 어, 보였습니다.
예. 네, 지금까지 차재원 교수, 하재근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